예서의 방. 우와. 여기다가? 뭐 찍고 싶어?
찜질방 하나?
<laughs> 찜질방 쓰는데.
와, 대단하다!
태어나는 우리 학생들을 보니까 내가 심장이 지금 막 뛰고 있어요. 여러분들 총장 만나니까 그렇죠?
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드릴게요. 여러분은 꿈의 세계에 들어온 겁니다.
별로? 자, 5.5cm 정도면은 괜찮은 건가?
저희는 MT 가는 교수님께서 주신 초콜릿입니다. 맛있겠죠? 비가 옵니다. 고마워.
그러니까 야 13조 하면은
오케이, 올라가자.
올라가? 이거 마지막이야.
오케이.
할 수 있지? 응. 하나, 둘. 야, 13조!
개재미 살자! 안녕해라!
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.
부탁드리겠습니다.
학생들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.
그러면 날 추락시켜봐. 우리가 MT 불질러볼까? 지금 당장 불탈 준비됐어? 몇 번이고 다시. 술 마셔도 계속.
이 11명이.
아, 예서야. 아, 설마, 설마, 설마. 아, 설마, 설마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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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. 아, 좋아, 좋아. 야, 뭘 그만 마셔. 야!
그만 마셔.
안녕하세요.
Few moments later.
나는 STP 할까?
STP 중요하지.
세분화도 해야겠네.
맞아. 포지셔닝도 해야 되고.
타겟팅도 해야
타겟팅. 아니, 이 사람들이 저 자꾸 놀려요.
반승입니다. 반승입니다.
먹으시망.
아니, 아찔하게.
야, 들어가, 들어가.
아, 들어가.
여기 위에 몇 명 왔고 밑에 여기 몇 명 왔고.
으아. 아! 으아.
잠깐만.
똥이가 떨어지는 헐, 티라미수 대박.
이게 근데 맛있어. 되게 괜찮다.
그치?
Happy birthday to you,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.
야, 너 발표하는 거 찍고 싶다. 너 찍어줄까? Hi, 저희 이거 받았어요. 이게 바로 싸이버거. 싸이버거.
가천관으로 가자.
저희 가천관 갑니다.
는 너무 후회할 것 같은 거야.
1학년 때 많이 놀아놔야겠네.
왜냐면
저희도 시험 기간이. 아저씨 찍으면서 8,600원이랑 5,300원이 제일 싸고 나머지 다 10,000원대인데?
제발 신이시여.
시작! 올려주세요.
너무 밝았어. 더러워. 아, 어떡해.
저희는 순살만 공격을 시켰습니다. 가서 먹어주도록 할게요. 무도와 함께. 저희는 편의점 편맥 간맥하러 갑니다. <laughs> 편의점이 10시까지라서 리터로 왔어요. 간단하게 편맥을 하려고 했는데 이 연세 초코빵이 저를 너무 꽉 붙잡아서 그네 타면서 낭만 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짠! 여러분 이거 진짜 왕추천. 다리살 다 빠져요. 알도 다 빠지고.
저 깨알 원숭이 너무 웃기네.
이것은 커팅식.
햇반 커팅입니다.
거 보세요 여러분. 꽤 작아서 안 남겨요.
떨리긴 한다. 다행이다.
어머 여러분 벌써 흐물거려요. 어머.
이게 제 유튜브각 아님? 저희는 수저가 없어서 빨대로 먹거든요. 진짜 맛있어요.
안 뜨거워?
아 맛있어. Good.